제가 소장하고 있는 몽블랑 만년필입니다. 케이스를 열어보겠습니다. 네, 보증서가 있고 만년필이 잘 보관되어 있네요. 이번 달에 공동법인으로 한국세일즈연구원이라는 회사가 출범을 합니다. 비투비 세일즈 컨설팅과 코칭을 하는 회사이고요. 세일즈의 애자일과 design thinking 등이 활용됩니다. 회사 이름으로 첫 계약을 할 때 이 만년필을 사용했으면 합니다. 펜이 가지고 있는 묵직함도 있고요. 또 필감이 부드럽고 좋습니다. 이 펜으로 계약서에 사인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